안녕하십니까? 2024년 12월 27일 뉴스 해설해주는 남자 뉴해남입니다. 오늘도 뉴스 해설하겠습니다. 12월 27일 국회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찬성 192표로 가결되었습니다. 이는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로 기록되며 윤석열 대통령 직무 정지 13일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대통령에 이어 권한대행까지 탄핵소추가 가결되면서 국가 운영에 큰 혼란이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정치적 공방을 더욱 격화시키며 국민들의 불안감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정치권은 신속하고 책임 있는 대응을 통해 국정 공백을 최소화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은행은 통계 업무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경제통계국을 1, 2국으로 분리하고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관련 부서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조직을 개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디지털 경제 환경 즉 가상화폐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한국은행의 조직 개편은 디지털 경제 시대에 맞춰 통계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높이고 CBDC 도입을 위한 준비를 강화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는 금융혁신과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중국이 수입 쇠고기에 대한 긴급 수입 제한 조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공급 과잉으로 인한 가격 급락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되며 국내 관련 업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세이프가드 조사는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한 조치로 국제무역에 있어 보호무역주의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과 무역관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12월 27일을 전후로 전국 각지에서 연말을 기념하는 다양한 문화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콘서트, 연극, 전시회 등 풍성한 프로그램이 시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말 문화 행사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문화 예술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말해주세요. 지금까지 뉴스 해설해주는 남자 뉴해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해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